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64년생 남성분입니다. 이분은 신체 조건이 키가 170, 체중이 70kg입니다. 자녀는 모두 출가한 상태고 결혼을 다 하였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종교는 불교며 취미는 여행이며 등산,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라고 합니다. 해외여행을 몇 번이나 다녀오셨냐고 제가 묻자 3, 4회 정도 다녀오셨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자가 아파트를 소유하시고요. 이혼하신 지는 약 17년 정도 되셨으며 잘 극복하셨다라고 하십니다. 여성분을 만나면 어떻게 지내고 싶냐고 묻자 잘 소통하고 대화를 충분히 해서 잘 알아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분의 이상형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자 위로는 1살 정도, 아래는 서너 살 정도, 그 정도 여성분을 원하시고요. 가급적이면 여성스럽고 인성이 되신 분을 원하시며 최소한 자기 앞가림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친구로 지내다가 연인처럼 친구처럼 지내다가 서로 합의하에 합가까지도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분은 결혼을 전제로 사귀겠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렇게 결혼을 전제로 사귀자하면 여성분이 되었든 남자분이 되었든 부담을 느끼고 싫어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친구처럼 연인처럼 지내다가 서로 좋으면 합가를 하든 결혼식 혼인신고를 하든 그것은 두 분이 차후의 문제로 서로 해야 될 문제지, 처음부터 여자분이나 남자분이 결혼을 전제로 소개를 해주세요. 그러면 여자분 남자분이 부담스러워서 거의 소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의 경제력에 대해서 제가 좀 질문을 던졌는데요. 이분은 매월 매월 약 200만원 상당의 기타 소득이 발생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연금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분의 노력에 의해서 나오는 걸로 말씀하시네요.
기타 지금 하신 일이 어떤 일이냐고 제가 물어보자 에너지 관련 사업, 에너지 관련 자영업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깊이 연순수익이 어느 정도 되시냐라고 여쭤보니까요. 조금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건데 한 2억 전 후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네, 이 정도면 노후 준비가 빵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경제력도 물론 중요하지 않다라고는 할 수 없고 중요하죠. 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분명히 말씀을 수없이 많이 드렸는데요. 사람 됨됨이 인성과 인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여성분은 저는 남자분의 경제력만 봅니다. 경제력이 빵빵하신 분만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결코 그런 여성분을 원하지 않고 선택하지 않습니다. 남자분은요, 통화 몇 분만 하면요, 여자분이 물질을 추구하는지 경제력만 보는지 뭘 원하는지 훤하게 손바닥 보듯이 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은 물질과 경제력만 보지 말고 가장 첫 번째로 인성과 인품을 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성과 인품이 갖춰져 있으면요, 여성분들한테도 돈도 쓸 수도 있고 선물을 할 수도 있고 하는 거거든요. 10억 아니라 수십억 자산가라도 인성과 인품이 제대로 갖춰 있지 않으면 절대로 저는 돈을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자분이 좋으면 돈을 쓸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인성이 바르지 않으면 그렇게 돈을 쓰지 않고요. 아까워서 못 씁니다. 본인한테도 못 쓰는데 어떻게 상대방한테 쓰겠습니까? 절대로 못 씁니다. 제가 남자분, 여자분 소개시켜서 이렇게 만나고 난 후에 저한테 결과를 이렇게 말씀해 드리는데요. 해 주시는데요. 남자분이 그렇게 재산이 많다는데도 제대로 식사값도 잘 안 내려고 하고 커피도 잘 안 살려고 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성분이. 그러면 자산이 그렇게 많은데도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인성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여자분이 식대를 낼 수도 있고 남자분이 낼 수도 있죠. 누가 내든 관계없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모습은 정말 인성의 문제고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분이 안 내면 여자분이 내든지 하면 되죠, 물론. 그지만은 그래도 여자 만나기 위해서 약속을 잡고 만났으면 돈 좀 써야죠. 기분 좋게 그거 혼자 먹는 것도 아니라 같이 둘이 맛있게 드시는 건데 그건 뭐 아까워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인성의 문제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64년생 남성분. 자, 하시는 업도 수익이 상당하고요. 상당하고, 뭐, 노후는 걱정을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신체 조건이 170에 70kg고요. 종교는 불교, 자녀는 모두 출가를 해서 크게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취미는 여행, 등산, 스포츠라고 말씀하시고요. 건강 상태는 아주 양호하시다라고 하고요. 특별한 문제가 없는 걸로 말씀하시네요. 자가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시고요. 이혼 17년에 아픔을 잘 극복하셨다라고 얘기하고요. 현재는 고정적으로 기타 소득이 200만원 상당 발생이 되고 있고요. 뭐 또 사업장에서 벌어들인 수익이 상당히 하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 만나서 해외여행 가는 것도 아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여성스럽거나 인성이 되신 분은 원하시고 자기 앞가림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분도 뭐 처음에는 친구처럼 연인처럼 잘 알아보고 서로 합의하에 서로 좋은 감정이 생기면 왔다 갔다 왕래를 하든 합가를 하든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제가 이분과 통화를 하면서 느낀 점은 참 남자분들도 성격이 까칠하시고 급하시고 욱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이분은 차분하시면서 말수가 많으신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말수가 너무 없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참 인성이 참 무난해 보이고 성격도 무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노후 준비도 뭐 이 정도 괜찮게 잘 준비가 되신 분 같고요. 예, 제가 느끼기에는 인성이 참 좋으신 분 같은데 어디까지나 제 채널 운영자 개인적인 주관적이고 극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생각임을 말씀드리고요. 또 여성분이 느끼는 또 느낌은 다소 상이할 수 있는 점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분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64년생 호감 있거나 관심 있는 여성분께서는 가파통보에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용기 내시고 도전하시고 녹화하시기 바랍니다. 이 남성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